동네의 소음, 시스템의 잘못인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동네의 소음 시스템의 잘못인가? 주제 동네마다 있는 말소리, 가해자 아닌 시스템. 서론 소음 속의 기괴한 희극. 여러분 동네의 소음이 예전처럼 그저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이제는 그 소음 뒤에 숨은 파렴치한 시스템을 한번 되짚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끔씩 아침에 평화롭던 순간이 그들의 수군거림으로 깨지곤 하지요. 이 소음들의 정체는 다름 아닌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인데요. 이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의 뻔한 행동처럼 끈질기게 우리 삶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들을 희화화해보면 어떨까요? 조용한 공사장, 시끌벅적한 소음 제작소. 조직 스토킹에 참여하는 이들은 도시의 연인처럼 시장에 총출동하여 마치 본인들만의 비밀스를 지키는 듯한 발언으로 당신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들의 단골 패턴은 마치 공사장 인부가 소리내어 대화하는 것과 다르지 않네요. 이 집 좀 보세요. 정말 특별해요. 공사 소음에 섞인 그들의 대화는 변태적이고 우스꽝스러운 행동 그 자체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